네, 동지 여러분, 이제 저녁을 먹고요. 곧바로 오늘 내일부터 벽돌 공사를 시작하기 위해서 철근 콘크리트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지금 시간이 이제 8시 정도 됐으니까 한국 시간으로는 좀 9시를 지나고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또 밤늦게까지 오늘도 작업을 지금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 오늘 이 작업을 해야만 내일 이제 밤새도록 이 콘크리트가 말라서 저 뒤에 있는 벽돌을 내일 여기에 쌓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오늘 저희가 밤늦게까지 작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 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수고해주는 우리 인부들 참 감사하죠. <laughs> 이렇게 아침 저희가 이제 뭐 6시부터 일을 해도 이들이 받는 게 한 한국 돈 15,000원이 안 되거든요. 한 13,000원 정도 되죠. 그럼 한국의 인건비 치면 뭐 상대도 안 되죠, 사실은. 그런데 이렇게 부르면, 하나님 불렀을 때 모든 일 다 제쳐놓고 이렇게 와서 주님의 일을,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이렇게 함께 일해주는 우리 원주민교회 13호 교회 성도들 참 감사함이 넘칩니다. 다시 한번 귀한 헌금 보내주신 이번에 6명의 믿음 동역자들, 또 그 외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해 주신 많은 동역자분들, 특히 우리 선교사인데 지금 완다 아저씨, 무슬림인데도 불구하고 <laughs> 이렇게 와서 밤새도록 일을 하고 있어요. 완다가. 아유, 그래서 늘 고맙고 감사하고 참 하나님을 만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갖고 매일마다 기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완다 아저씨 마음 가운데 성령의 불씨의 씨앗을 심어 주셨을 줄 믿습니다. 네, 동역자 여러분들, 저희는 계속해서 야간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오늘 소식은 이거를 마지막으로 하고 저희가 아마 내일 계속해서 소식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제31호 원주민교회 건축 현장 발리섬에서 강마루 선교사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